많은 비와 또 많은 강한 바람이 우리 앞을 지나가고 우리 이웃을 지나갔습니다. 어려움을 당했던 이웃들도 있을 것이고 또 다행히 잘 지나간 우리들의 모습도 있겠지만 우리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의 모습도 한번 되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신앙에 체크도 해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혹여나 아픔 당한 이웃이 있다고 한다면 위로해 주옵시고 하루속히 회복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새형도들 늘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마음으로 주의 발자국을 따라 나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주의 열매 많이 맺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말씀을 나눕니다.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오직 주님만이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의 손에 함께합니다. 인사 나눕니다. 주의 손에 함께합니다. 주의 손이 우리 사랑하는 새형 성도들 가정마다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행히 태풍이 소멸이 됐는데 소멸된 다음에 오늘 새벽에 더 강하게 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잘 지나갔고 우리 좀 어려움 당했던 가정도 있고 고추들이 다 쓰러진 가정도 있고 <laughs> 옥수수가 쓰러진 가정도 있고 하여튼 잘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필요한 손길이 있으시면 불러주시면 우리 성도들 언제든지 가리라 믿습니다. 아멘. <laughs> 그냥 웃기만 하시고 아멘들은 안 하시네. <laughs> 예. 제가 부교역자 참 오랫동안 했습니다. 한 13년 가까이 부교역자를 하는 가운데 안타까운 분이 한 분이 기억이 납니다. 그분은 주일 성수도 잘 하시는 분이셨고 주차 관리도 늘 하시고 교회 잡다한 일들에 관여해서는 많은 관심 수고를 해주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장로님이셨어요. 장로님이셨고 특별히 청년들 참 좋아하셔서 청년 일들 할 때마다 늘 후원해 주시고 늘 함께 해주시고 수련회도 늘 함께 가시고 그러셨던 분이셨거든요. 근데 제 기억 속에 그분이 기억되는 이유는 다른 분들보다 늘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고 또 관심과 수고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랬기 때문이 아니라 정작 예배와 말씀 가운데 큰 관심을 사모하지는 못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늘 기억에 남아요.
주일날은 워낙 사람이 꽉 차니까 못하지만 금요 기도회나 이렇게 수요 예배 때는 늘 3층 끝에서 이렇게 골프 연습을 하셨던 것이 기억이 나요. <laughs> 제가 그 설교를 하면 저기에서 골프 연습을 하고 계시는 그분을 제가 뵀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늘 기억에 남아요. 안타까움. 정말 열심히, 그러니까 매일 교회를 오셨어요. 늘 저희 부교역자들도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시고 저희도 많이 따르고 좋아했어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 안타까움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지금도 그 모습 그대로는 아니라고 믿어요. 가끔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지금으로도 신실하시게 기도하시는 원로 목사님으로 이렇게 그 청년들에게 기억되는 걸 보면 역시 주 안에서 변하는구나 라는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이런 비슷한 상황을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런 비슷한 상황을 가지고 설교를 많이 했었지요. 예수님의 일행이 한 마을을 지나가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때 마르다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이 예수님과 일행들을 자기 집으로 영접해요. 그런데 마르다에게는 마리아라고 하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2장을 보면 나사로라고 하는 오빠도 있죠. 그러니까 삼남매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누가복음에는 이 나사로는 나오고 있지 않고 두 자매의 이야기로만 이 오늘 말씀 본문이 꾸려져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은 예수님을 영접한 집의 여주인 마르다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의 주인공은 누구냐면 마르다입니다. 예수님을 섬기고 싶은 마르다가 들뜨고 흥분된 마음으로 인해서 분주해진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고요. 또 그런 분주한 모습 때문에 비롯된 이야기입니다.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하고 또 부엌으로 가서 식사 준비를 했겠죠. 이는 손님을 초대한 주인으로서는 마땅한 행동 아니겠습니까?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책망받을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 동생 마리아는 어떻게 하고 있었다고요? 예수님의 발 앞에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근데 할 일은 많고 마음이 급해지다 보니까 마르다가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는 동생 마리아가 좀 나를 도와주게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러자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대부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보통 이제 마르다가 예수님께 책망받고 마리아는 칭찬받았다. 그러므로 말씀 듣는 일에 더 열심히 해야 된다 라고 우리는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오늘도 교회록 설교를 하고 있는데 교회록 설교 모임 가운데 어떤 분이 올린 그런 주해를 보니까 그 당시에 율법에 손님이 왔을 때 이 미시나라고 하는 곳에 읽어보면 손님 접대법에 마르다가 행하는 모습은 아주 충실한 모습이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어긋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충실하게 행하는데 어떻게 충실하게 행하냐면 손님이 아주 귀한 손님이 왔을 때 그 주인은 그 손님으로 하여금 그분이 주인의 역할을 하도록 위임, 일임하는 그런 모습이 율법의 미시나 적혀있는 손님 접대법이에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언니잖아요. 그러니까 언니 입장에서 동생에게 야, 너 나 도와줘, 너 나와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주인을 누구로 여긴 거예요? 예수님으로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주여, 당신이 나의 주인이시니까 당신이 나의 동생에게 이야기해서 그가 나를 도와주게 하소서라고 바로 마르다는 율법에 가장 충실하게 그 손님 접대법을 가지고 주님을 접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르다 입장에서는 책망받을 일이 사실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가 행할 수 있는 일, 그가 충실하게 행할 수 있는 모든 걸 열심히 행하고 있는 것이 마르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해 속에서 41절 42절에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쭉 이해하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한번 다시 좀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이 말씀이 마르다야 네가 잘못했고 마리아가 좋은 것을 선택하고 그가 잘한 거야. 그가 선택한 것은 빼앗기지 않는 거야 라고 그를 칭찬하고 누구를 책망하는 비교의 말씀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안타까워하시는 말씀을 좀 더 우리가 좀 깊게 읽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현재 한국교회 정서에서 이해한 선입견을 내려놓고 곰곰이 이 말씀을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그저 마르다를 책망하고 마리아를 칭찬하는 말씀일까? 왜 주님은 이 말씀을 하셨을까? 보통 누가복음 10장, 11장, 12장, 9장 같은 경우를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기 위한 하나님의 예수님의 비유가 많이 있는 말씀이에요. 보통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 지난주에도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보충되어진 것은 제 오후 예배 때 또 하려고 이야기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하는 것 가운데 누가 저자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냐인 거예요. 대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길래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이러한 말씀을 해 주셨을까라는 거예요. 그리고 왜 마리아를 칭찬하시는 것처럼 그의 모습을 더 높이셨을까? 대체 하나님 나라는 뭔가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보고 이 말씀을 읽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더 좋은 편을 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빼앗기지 아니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분명한 건 칭찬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왜? 야, 너 좋은 거 선택했어. 너 뺏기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으니까 마리아에게 좋은 선택을 했다라고 칭찬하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마리아가 택한 것 대체 그것이 무엇이냐는 거야. 대체 그가 무엇이길래 그를 칭찬하고 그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선택을 좋게 여긴 이유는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상기시키는 것 같아요. 마르다가 예수님을 초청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좀 쉽게 나가볼게요. 하나님 나라를 조금 좀 벗어나서 쉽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자 위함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을 모시게 되어집니다. 어쩌면 지금 가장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 좋은 모습으로 대접하는 것보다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 것인지, 예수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 길을 우리가 만들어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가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그 앞에 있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출발이에요. 바로 주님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신 것 같아요. 마르다가 잘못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마르다가 책망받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필요한 것은 너희들이 내 앞에 있는 것, 말씀을 듣는 것, 말씀을 깨닫는 것이 귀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대접하고 또 잘해드리기 위해서 분주했던 마르다이긴 하지만, 책망받을 일들은 아니긴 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마르다는 아닌지. 여기 분주하다는 말은 몹시 바쁘다는 말도 있지만 원어에 또 다른 뜻은 끌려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워낙 율법에 따르고 손님 접대를 하다 보니까 그 보이는 것에 마르다는 끌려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 정작 중요한 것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 교회만큼 바쁜 교회가 세계에 어디 있을까요? 한국 교회 참 바쁩니다. 주일 아침부터 토요일 밤까지 어쩌면 목사인 저보다도 성도들이 더 바쁜 건 아닌지, 정말 쉴 틈도 없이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뛰어야만 되는 그런 성도들, 성도들 뿐입니까? 교회도 얼마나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지요. 제자훈련부터 시작해서 새신자 훈련, 무슨 훈련, 무슨 훈련, 무슨 훈련, 너무나 엄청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뭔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잘 못하고 있는 느낌이 있어서 또 해야 되는, 한국교회만큼 정말 바쁜 교회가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가끔은 저도 목사이긴 하지만 성도들이 가끔은 죄송하고 미안할 때가 참 많아요. 야, 저분들은 주일날 하루 쉬시는 날인데 안식일 주일이라고 해서 교회에 와서 열심히 일하시고 오후 되고 밤늦게 가셔서 야, 쉬는 시간이 한 세네 시간밖에 없네. 어떤 날도 교회 일 때문에 그것도 밤늦게까지 또 함께 있어야 되고 아침이면 또 월요일에 출근해야 되고 하나님은 쉬시라 했는데 언제 쉬지? 목사는 좋은 말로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그것이 쉬는 거라고 얘기는 하지만 <laughs> 정작 우리 육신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실 거예요. <laughs> 그러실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참 분주해요. 참 바빠요. 그 목사도 눈치가 있어서요. 이런 거 이런 거 안 하면 괜히 성도들이 야, 일 안 한다 그럴까 봐 그냥 막 해야 돼요. <laughs> 막 해야 돼요. 저희 교회는 새벽 기도가 개인 묵상이지 않습니까? 참 재밌는 건 제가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번 정규 새벽 기도를 하잖아요. 그날은 제가 뭔가 한 것 같아요. <laughs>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정작 그렇게 바쁘게 가다 보니까 놓치고 있는 것이 있더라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놓친 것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놓쳤고요. 말씀을 놓쳤고 예수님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좋은 프로그램, 좋은 그런 시설들, 좋은 환경들은 다 준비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정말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 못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오랜 신앙의 연령 가진 분들 특히 내가 너무 바쁜 건 아닐까. 그렇다고 또 이번 주 당장 또 전화 오셔서 목사님 저 이건 좀 쉬어야 되겠어요, 이런 전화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럴 때만 말씀을 잘 들으셔요. 다른 건 다 까먹으시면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저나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쁨으로 주님을 적극적으로 영접하고 극진히 섬기려 했던 마르다가 그의 열심이 평가절하될 수는 없어요. 마르다가 예수님을 접대하고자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집주인으로서 합당한 행동이었습니다. 교회 안에 마르다 같은 분들이 수고와 섬김이 있지 아니하고는 교회가 바로 설 수 없습니다. 그분의 헌신, 또 그분들의 눈물의 기도들, 그 수고와 그 봉사가 있지 아니하고서는 결단코 공동체는 바로 설 수 없겠죠. 그렇다고 해서 그 마르다 되시는 분들이 마리아를 책망할 수도 없고요. 또 마리아 되시는 분들은 마르다의 그분들을 여러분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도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뭘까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잘 합쳐져야 되겠죠. 잘 서로가 소통되어지고 서로가 도와주는 마음으로 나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늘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는 머리 대신 이 공동체가 움직이려고 한다면 그분의 지혜로 유기적인 모습으로 어떤 분은 팔로 다리로 어떤 분은 또 눈으로 또 귀로 열심히 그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을 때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더라는 겁니다. 우리 새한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쩌면 궁극적인 목적을 상실한 채 사역에만 몰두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또 나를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나에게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한 번쯤은 우리들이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혹 내가 교회 일을 그저 사역으로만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니 혹이 우리 머리로만 받아들이고 말씀 안에서만 있다라고 해서 혹 봉사와 헌신의 자리에 우리는 나아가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닌지, 서로가 서로와 같은 마음으로 나눌 수 있는 저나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도 심방을 하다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저희 교회 우리 오늘 좀 말씀을 떠난 얘기가 많이 있지만 우리 식사를 가정별로 나눠서 하죠. 그죠? 제가 부교역자뿐만 어렸을 때부터 가장 마음이 아팠던 게 뭐냐면 늘 교회에서 식사를 담당하셨던 권사님들이 계셔요. 집사님들이나. 그분들은 1년 내내 어디 계실까요? 부엌에 계셔요. 예배 시간 3시간 전부터 오셔가지고 예배 시간에도 부엌에서 계셔요. 왜? 식으면 안 되니까 성도들에게 맛있는 거를 대접하고 싶으셔서 또 끝나면 다 하고 또 설거지 다 하고 오후 예배 때 또 설거지 하시느라 오후 예배도 참석 못 하셔요. 그럼 그분은 하루 종일 뭐 하신 걸까요? 물론 하나님 그 모습 그대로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시면 저는 믿어요. 그러나 저는 안타깝더라고요. 그 모습이 마르다 같기도 하고 또 그렇게 앉아있는 먹는 또 저의 모습이 마리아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 머릿속에 늘 생각했던 것이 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생겨지고, 저에게는 지금 우리 가정별로 준비해 오고 있어요. 좀 손이 많이 가고 번거로워요. 왜 토요일날 반찬 좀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니까요. 일하신 분들은 또 피곤하지만 또 준비해야 되지만, 그러나 저는 그 수고 좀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배만큼 우리 모두가 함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졌으면. 어떤 또 큰 대형 교회는 업체를 불러서 밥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아니라고. 우리는 예배 드리고 일하라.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여하튼 우리가 교회 공동체가 가장 우선해야 될 것은 예배이고 말씀 앞에 서는 것이고 그 말씀으로 무장해서 나가 승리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고하고 늘 애썼던 성도들에게 감사하고 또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가를 다시 고백해 드립니다. 그러나 간혹 그런 일들로 인해서 우리 서로에게 상처되어지지 아니하도록 서로가 받아들이고 이해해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책망받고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모습을 서로 보완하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새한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어쩜 우리 가운데서도 마르다의 모습이 있고 또 마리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늘 주님 앞에 그 발치 앞에 앉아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바라보기만 원하는 우리의 마음도 있을 것이고, 어떨 때 내가 수고하고 헌신하는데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 때문에 상처받고 아팠던 마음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시듯이 서로 책망하고 나눔이 아니라 그러나 그 말씀 앞에 우리 모두가 함께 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바라보고 어떤 것을 안타까워하실지, 주님, 내가 지금 변화되어져야 될 모습들, 바쁘게 달렸던 나의 모습 때문에 혹 주님 곁을 떠났던 적은 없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성찬을 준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